네, 여러분, 저희가 계속 광고하고 있는 마스크 이야기를 또 하려고 합니다.
CLA마스크.
CLA마스크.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모자랑 깔맞춤 하니까 어떻게 또 깔맞춤이 됐네. 근데 이렇게 쓰니까 예쁘다.
그러게요. 색깔이 딱 맞네요.
네, 네, 네.
우리 모자랑 패키지로 구매하시면 되겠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핫썸머 휴, 아, 휴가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 주변에 선물을 많이 줬어요. 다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귀 안 아파서 너무 좋다.
어, 그러니까.
이게 제일 좋다.
네. 이거는 또 빨았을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좀 더 안전하게 마스크를 쓰, 쓰고 싶다. 자, 보시죠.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가 있어요.
필터까지 들어가 있는 구성이고요.
일단 첫 번째는 일 인용 구성 패키지, 두 번째는 이 인용 구성 패키지, 세 번째는 후기 이벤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 인용 구성은 마스크에다가 필터 열 개가 들어가 있는 구성입니다.
음. 음.
요거 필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쓰실 수가 있고, 이 인용 패키지는 역시 마스크 두 개에다가 이 필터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할인율이 있습니다.
그렇죠.
할인율 요거 생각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후기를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남기시면 역시 요것도 어, 추가적으로 이벤트가 나갑니다. 아, 귀가 아프거나 뭐 약간 예쁘게 쓰고 싶다, 기왕 마스크 구매하시는 거, 어, 조금 신경을 쓰시는 분이라면 CLA마스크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 예.
다양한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이즈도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CLA마스크 여러분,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솔직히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이거 구입, 구입하시면.
저, 어, 우리가 메시가 어디로 떠날 수도 있다라는 뉘앙스의 기사들이 나왔고, 그거에 대해서도 다뤘고, 예전에 한 달 전에는 메시가 만약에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면 이 팀이 어떻게 될까?
음.
이런 얘기도 한 적이 있었죠.
그렇죠.
예. 근데 호날두도 이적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어디가 차기 선수로 빡 부상한 건 아닌데,
아, 그리고 뭐 사-, 엄청 진지한 링크까지로 보이지는 않아요.
예, 근데 이제 유벤투스가 이제 호날두를 not for sale까지는 지금 생각을 안 한다.
아니다라는 뭐 그런 기사도 나왔어요.
네, 맞아요.
야, 이거는 약간 재미삼아 한번 본다라고 생각하시는 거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건 완전 예능입니다, 진짜로.
예, 이거 뭐 이거를 뭐 대단히 막 호날두가 <laughs> 진짜 이적할 것 같다 이런 종류의 그건 아니고요.
네. 음. 네. 자, 일단은 이탈리아 언론 그 투토 메르카토 웹에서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유벤투스가 더 이상 호날두를 non-transferable로 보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이적을 뭐 할 수도 있다 뭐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매체에 따르면 유벤투스가 지금 바르셀로나랑 마찬가지로 노장들이 스쿼드에 꽤 있다 보니까 이 새로운 사이클을 만들기 위해서 젊은 선수들로 스쿼드를 채워야 한다라고 얘네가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음, 네.
자, 그러면서 유벤투스가 한 육천만 파운드 팔백사십억 정도? 이 정도 밑으로는 호날두를 판매할 생각이 없다.
어.
근데 이 이상의 금액이 제의가 오면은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얘기가 되겠고.
예, 사실 이것도 나이를 감안하면 호날두라는 어떤 뭐 캐릭터는 차치하면 이게 굉장히 비싼 금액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유니폼 판매도 그렇고 마케팅적인 측면 이런 것도 고려하면, 예.
그치? 예. 호날두니까, 예.
그래서 이제 유벤투스가 호날두를 판매하면 고액 주급자 한 명이 이제 나가는 거잖아요.
어마어마한 고액 주급자 아니야.
네, 호날두가 한 팔억 사천 정도 받는데요.
예.
한화로 따졌을 때. 그러니까 새롭게 좀 팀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유벤투스가 재정적인 여유를 좀 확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팀을 꾸리는 입장에서 아마 뭐 여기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도, 저도 이제 회사를 운영을 주원 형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하고 있잖아요.
네. 저도 자영업을 하고 있죠. 네.
이적료보다 골 때리는 거는 주급, 즉 고정비가 이거 미칩니다.
고정 맞아요. 아, 그러니까 뭐 처음에 뭐 이렇게 초기 투자 비용 이런 것보다, 아니, 그거는 내가 어쨌든 그 일을 시작하려면, 네, 그걸 해야 되는 건데.
그거는 감안하고 들어가는 거니까. 뭘 하려면 그래. 근데 매달 이렇게 빡빡빡 나가면 거기에 녹아나거든 사람들이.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래서 어찌됐건 이 차기 행선지가 이제 어디가 될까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벤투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쨌든 재경, 재정적인 타-, 타격도 있었다고 하고, 자, 가장 많이 오르내리는 클럽은 아무래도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당연히 타격이 있죠. 음. 이 대형 스타들 그리고 고주급, 고주급자들이 팀을 떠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 대부분 파리와 이야기가 됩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넉넉한 팀이니까.
맞아요.
그 다음에 맨시티야.
재정적으로. 그렇죠.
항상
자, 일단 파리는 이 팔억 사천만 원 정도의 주급을 감당할 수 있는 재정적인 그게 됐다고.
있을 것이고.
예. 자, 그리고 그 비비씨 라디오 스포츠, 뭐 라리가 티비 등에서 좀 활동하고 있는 그 기엠 발라게, 기엠, 기엠 발라게 같은 경우는 비비씨 라디오에 출연해서 굉장히 좀 흥미로운 이적설을 보도를 했는데, 바르셀로나가 지금 호날두를 데려가려고 한다고.
기엠 발라그. 어. 그러니까 저도 어쨌든 기엠 발라그가 신뢰도를 떠나서 이름값이 제법 있는 사람이니까 뭐 근데 이 사람이 맞을 때도 있고 완전 개 쌉소리를 할 때도 있고 그래요.
네. 네, 그래요. 좀 오락가락한데.
예.
그래서 이제 발락에 따르면은 유벤투스가 재정적으로 타격이 좀 있다 보니까 호날두랑 맺은 이 거액의 계약을 좀 파기하고 싶어 한다. 그래서 바르셀로나랑 호날두 이적을 두고 좀 접촉 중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음.
뭐 사실 바르셀로나로 만약에 뭐 진짜 혹시라도 가게 된다면 이제 메날두가 한 팀에 뛰는 걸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이것도 상당히 좀 흥미롭긴 하고, 또 이제 엠엘에스 쪽도 사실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죠.
음.
그러니까 뭐 예, 과거에 루니, 피를로, 뭐 카카, 뭐 그 더 윗세대로 가면 얘는 펠레 같은 경우도 엠엘에스에서 뛰었었고, 이게 낯설지 않은 일인데, 이게 최근에 또 그 인터 마이애미 베컴이 구단주로 있는 여기 이제 마튀디를 영입을 했잖아요.
항상. 아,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어 뭐지 마튀디 이후에도 하메스를 지금 좀 노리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 거 보면은, 어 만약에 호날두가 나중에라도 이적 선택지를 쭉 놓고 봤을 때 엠엘에스행도 이거 완전히 불가능한 얘기는 아닐 수 있다.
그 스타들이 미국 시장에 가는 거에 대해서 뭐 본인이 꼭 유럽에서 뛰어야 된다는 것만 아니면 되게 좀 구미가 당기는 거, 그 선택지인가 봐요.
뭐 어찌됐건 그 금액적인 측면도 보장이 되고, 그리고 미국이라는 저는 어느 정도 메리트도 있다고 봐요.
음. 어.
유럽과는 또 다른 그런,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적을 할 때 온전히 저는 팀만 보고 갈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 아, 주변 사는 지역 연구 되게 중요해요.
날씨 따지는 선수들도 되게 많고.
그럼 그러니까 그게 우리야 그냥 보는 입장이니까 뭐 그렇다지만 이 사람들은 그 계약 기간 동안에 거기서 살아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거기 사는 거 엄청 우리도 직장 구할 때 연봉도 연봉이지만 아 거기는 야 연봉이 좀 많다고 그래도 너무 아무 연고도 없는데 이러면 가기 힘들단 말이야.
그래. 그러니까 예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봉을 많이 때려줘도 예를 들어 출퇴근만 한 두 시간씩 걸려.
아, 그러면 그, 어, 그러려면 그걸로 연봉을 엄청 채워줘야지.
그러면은, 예, 그거 안 되고.
예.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이 더선에서 더선이 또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런, 이런, 이거 막 그, 어디, 뭐, 이, 이 얘네들은 신뢰도 신경 안 쓰는 애들이니까.
예.
예.
일단 가장 유력한 곳이라 하면서 피에스지를 거론했고 엠엘에스 팀들이 그 다음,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바이에른 뮌헨, 그리고 스포르팅 리스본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음.
이제 친정팀도 얘기를 한 거겠죠. 자, 그래서 호날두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지금 언급된 클럽에 어떨지.
예. 다 한 번씩 넣어보는 거죠. 일단 파리.
네, 호날두, 음바페, 디마리아. 근데 이러면 네이마르랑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네이마르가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네이마르가 이제 디마리아 자리로 가든 아니면 호날두가 오른쪽으로 가든 하겠죠. 이렇게 되면은.
음.
근데 이제 일단 그냥 딱 이 선수들이 자주 서는 그 포지션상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네이마르랑 어쨌든 겹칩니다.
저는 그러면 미드필더를 두 명만 배치를 하고 사 둘 둘 둘을 쓰겠습니다.
아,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예. 그러면 전방에 음과 두.
음.
그래서 음두.
그렇죠. 그리고 도비.
그 밑에 네마 그리고 어, 딩, 딩 마리아.
예.
<laughs> 거기도 야 근데.
진짜 끼워 맞추기 개 잘하네.
그렇잖아. 그럼 여기 몇 개예요 벌써.
음, 네 개네.
엄청나거든.
대충 또 어울리는 선수들이네.
이렇게 가야죠.
예.
어, 이 스타들을 단박에 다 써야지.
그렇죠. 저희가 지금 이렇게 딱 보여드리고 있는 포메이션은 올 시즌에 그래도 그리고 비교적 최근까지 썼었던 포메이션 위주로 지금 깔아드리는 거예요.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어쨌든 마-, 언급드린 것처럼 이제 뭐 사실 드락슬러도 있긴 합니다만 어찌됐건 측면 자원 혹은 톱 자원이랑 이제 호날두가 경쟁하는 위치가 되겠고, 레알 마드리드, 호날두, 벤제마, 아센시오입니다.
이게 다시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옛날처럼 돌아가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놓고 봤을 때 사실 뭐 아자르가 본인의 역할 전혀 못 해주고 있고 비니시우스는 좋지만 마지막 부분이 좀 아쉽다 하면 이러면 또 벤제마가 또 이제 여기, 여기서 또, 또, 또 해줘야 되는데 어.
네. 잘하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비니시우스, 아자르 정도가 이제 경쟁 상대로 보시면 되겠고, 자, 맨유.
네.
이게 저희가 그 베스트 일레븐 뽑을 때 출전 시간 기준으로 했는데 그 예외인 선수들이 좀 있습니다. 포그바나 부페 이런 선수들은 출전 시간 모자라도 이거는 넣어야 되는 선수들이죠.
아, 포그바는 부상이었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겨울에 왔으니까.
네. 늦게 왔으니까. 자, 그러면 일단 전방에 마샬, 그리고 이선에 호날두, 부페, 제임스 혹은 그린우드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래시포드랑 호날두가 이제 현실적으로 좀 경쟁을 하는 포지션이 될 텐데, 이거는 사실 이제 호날두가 완전 개 베테랑이죠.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네.
싸베타랑이지.
네. 자, 그리고 뮌헨 레비가 일단 최전방 톱이 되겠고요.
예.
호날두, 밀러, 그나브리.
어, 뭐 지금은 페리시치도 있고 아니면 뭐 사네가 왔으니까 뭐 사네도 있고.
이게 뭐 쿠티뉴도 사실 올 시즌 뮌헨 소속이라고 생각해봤을 때는, 예, 코망도 뭐 사실 이제 있으니까 그런 거 따져봤을 때는 일단 호날두가 한 이 정도 포지션에 들어갈 것 같고요.
예.
바르셀로나, 호날두, 수아레스, 메시.
이거는 일단 어 뭐 잘하고 말고 이런 거 다 떠나, 뭐 쿠만 이런 거 다 떠나서 만약에 영입이 된다 그러면 메과 뚜가 같이 있다. 그거 어, 메뚜다.
메두다.
그럼 거기서 끝이죠.
네, 끝이죠.
어, 예.
이슈성으로는 뭐 그냥 아예 끝장이고.
뭐 있을 수 없는 얘기겠지만 되면 재밌겠죠.
네, 그렇죠.
예.
호날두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이제 그리즈만 위치가 약간 붕 뜨는 감이 있게 될 테고, 비달도 사실 이 앞선에 기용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또 안수파티까지, 예, 이런 선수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 저는 이거 중에서는 파리가 제일 땡깁니다.
파리.
네.
아, 근데 공격진은 진짜 완전 작살 나겠다.
또 마 딩마리아 이거거든.
음. 그리고 이제 그 밑선으로 내려보면 이제 마르키뉴스, 베라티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밑에 선수들이 좀 죽어 나가겠지만, 네.
네, 네, 네. 자, 어찌됐건, 예, 주요 클럽 베스트 일레븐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자, 예전에 이제 그런 말이 많았습니다. 호날두가 이제 만약에 K리그로 온다면, 예, 이 스쿼드 구성이 어떻게 될 거고, 네.
아, 네. 아, 특히나 이제 대전 하나 시티즌 이제, 이제 하나 금융그룹이 들어오면서 여기 이제 대대적인 투자를 또 했잖아요.
음.
그때 그래서 야, 호날두 대전 오면 일단 성심당 무료 <laughs> 막 이런, 막 이런 거 있었잖아.
네, 맞아, 맞아. 지하철, 지하철 요금 뭐 전액 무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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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때 당시에는 대전 시티즌이었죠.
네.
예, 그랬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세 개 팀을 선정을 했습니다. 일단 대전 하나 시티즌 무조건 들어가고요.
네.
그래도 K리그에서 지금 제일 잘 나가고, 네, 전북과 울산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적료를 많이 쓰는 아, 두 팀으로. 자, 근데 K리그 뭐 얘기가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호날두가 K리그를 오고 싶다, 세게 뭐 오고 싶다 그러면 사과하고 와야죠.
아, 당연히 사과해야죠. 예.
예, 저 지금 그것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 고통받았던 사람들 얼마나 많고, 지금도 이 소송이 진행 중이고 막 나오더라고.
음. 그리고 기사가 이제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예.
이거 관련해서 뭔가 유력하게 우리가 할 이야기가 있다 그러면 선배님과 함께, 예, 또 이야기를 드릴 그게 있을 텐데, 솔직히 원치도 않아.
네.
근데 이제 그냥 우리가 재미삼아 하는 거니까 온다 그러면 존나 사과하고, 예, 내가 꼭 한번 K리그에서 뛰고 싶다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볼게.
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순수하게 재미로만 딱 봐주셔야 돼요.
예, 그냥 예능으로, 예, 그렇게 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자, 전북 사일사일 포메이션 기준으로 했고요. 구스타보 최전방.
음.
좌측에 호날두, 중앙에 쿠니모토 김보경, 그리고 오른쪽에 한교원.
그럼 일단 지금 바로가 빠져야 되네.
아, 모드바로우는 근데 지금 완전 주전이라기보다는 약간 로테로 나오고 있으니까.
아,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모바로우 그리고 무릴로랑 호날두가 이제 경쟁을 하게 돼요.
아, 무릴로. 아, 이길 수 있죠. 네.
아, 이거 그냥 싹 바르죠. 솔직히 얘기해서.
호날두 K리그 오면 만약에 밀어준다 쳤을 때 몇 골 정도 넣을 수 있을까? 여기 빅리그에서도 물론 기량은 예전보다 나이가 먹어서 떨어졌지만 뭐 삼십 골 이상씩을 수월하게 넣었던 애, 애니까
저는 삼십 골은 그냥 무조건 넣을 것 같은데요.
무조건 넣는다.
예.
아, 사십 골도 넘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이거는 좀 생각을 해야죠. 그리고 이제 외국인 용병들이 K리그에 이제 왔을 때 공통적으로 한 얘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빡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K리그 존나 터프한 리그라는 얘기가 많, 어, 실제 뛴 선수들이.
네. 근데 호날두 오잖아요. 구스타보 버리고 호날두만 마크할 수도 있습니다.
아, 어, 여기다 오- 한 세 명 붙여! 막 이렇게, 어, 어.
네. 야, 그냥 쟤 다 버려! 호날두만 막아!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지. 근데 그러면 이거 장사 없거든.
솔직히 얘기해서.
다구리에 장사 없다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K리그 선수들이 뭐 어디 뭐 동네에서 축구하던 선수들도 아니고 국가대표급 자원들도 있으니까.
그래, 어. 음.
그러면 이제 사실 구스타보한테 이제 개 얻어맞겠죠. 이렇게 되면 사실.
<laughs>
근데 어, 전북에 만약에 호날두가 이런 식으로 온다?
네.
이거는
원하나요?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어? 노쇼인데도? 한국 K리그 올라면 저기 사과 받고 와야죠.
음. 아, 이제 뭐 그 대가리 한번 박아야죠.
네, 대가리 받고 사과하고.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지금 최근에 이거 관련된 또 이제 판결이 나오고 있단 말이야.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울산.
네.
일단 그 골무원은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니오는 최전방에 넣어놔야 될 것 같고, 이선 호날두, 신진호, 이청용, 그리고 그 밑선에 윤빛가람, 원두재, 이제 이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이러면 이제 김인성이라든지 뭐 이상헌 이런 유망주들도 있고, 최근에 이제 설영우를 또 이제 올려서 쓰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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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설영우. 예. 설영우 괜찮던데.
네. 설영우 선수 예전에 아마 그 올림픽 대표팀 완전 지역 예선 준비할 때도 아마 한번 소집도 되고 그랬을 거예요.
어. 음. 네.
자, 저는 이 이선의 파괴력은 이제 또 전 프리미어리거들이 이 자리를 채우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는 호날두가 중앙으로 와도 괜찮을 것 같고, 아예 아니면 울산이 사 이 삼 일 아니고 사 사 이로 해가지고 주니오 호날두 투톱으로 해도 이거는 또 굉장히 파괴력이 막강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네.
자, 그리고 대전 하나시티즌을 좀 보죠. 이부 리그는 아무래도 이제 저보다는 종윤이 형이 네, 중계를 많이 가니까.
저 K리그 중계를 많이 가니까. 근데 이제 황선홍 감독이 대전이 이번 시즌에 백쓰리도 썼다 포로 갔다가 지금 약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최근에는 근데 다 포백으로 나오긴 했습니다.
투자한 거 다시 백 포로 나왔어요.
네.
백쓰리 중간에 다시 전환을 했다가 지금 여러 가지 측면 수비 쪽에 좀 문제를, 어, 가지고 있다 판단해 서영재도 데려오고 그랬습니다만 여전히 대전이 좀 팬들의 기대보다는 좀 아쉽다라는 평가가 좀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설 수 있습니다.
네.
박진섭, 조재철은 미드필더 라인에 설 수 있고, 뭐 여기에 만약에 좀 높이를 더한다 그러면 이정문 같은 선수를 투입을 한다거나, 퇴-, 최근에 또 에디뉴, 어, 키는 작지만 브라질에서 또, 에, 새롭게 넘어왔고, 안드레는 들어가줘야 돼.
네. 네, 네. 에디뉴 백오십팔. 음.
근데 호날두가 오면 바이오가 빠져줘야지.
네.
예, 바이오 빠져주고, 예, 좀 빠져줘야죠.
그러니까 박용진이나 바이오 이런 선수들이랑 이제 경쟁을 하게 되겠죠.
어, 아니면 또 윤승원 이런 선수 있으면 좀 내려와줘야 되고, 예.
네, 네, 네.
어.
<laughs> 전문가다.
아, 아니, 대전 경기 많이 갔으니까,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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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유성은 백포는 뭐 그대로 치고, 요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이적을 뭐, 모르겠어요. 할지 안 할지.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어떤 그림상의 흥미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파리.
에, 그렇죠. 그쪽이 이제 좀 높을 것 같고, 그러니까 사실 유벤투스가 호날두를 데려, 데려온 결정적인 이유는 챔스예요.
그렇죠. 근데 챔스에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아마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봐요.
음, 근데 저는 그냥 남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적 안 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피를로 감독이 어떤 식으로 이제 유베를 이끄는지를 봐야죠.
예, 그리고 뭐 통화해가지고 호날두 이제 잔류 뭐 확정했다라는 기사도 있으니까 이거는 뭐 순수 저희가 예능 컨텐츠로.
음. 아주 그냥 농담 삼아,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